동대가 지금 독식하니까 분배는 보통 거의 어 그러니까 동대랑 싸워야 되니까.
동대에 만나면 싸워야죠 뭐.
그리고 분배는 거의 주사야 우리는 서대는.
우리 밑으로 안 들어온대?
저기 지금 상황이 동, 지금 명가가 엄청 안 좋고 집행자는 완전히 초식이고 그나마
나 이상해요, 지금.
어.
싸우는 게 우리하고 독종이에요. 그나마 명가는 인원이 너무 없고 집행자는
완전 어이. 아, 지금 명가가 지금 인원이 없으니까 지금 하나 파자는 거 아니야.
그래 그래 머리 쓰는 거야.
머리 쓰는 거 아니야. 지금 합쳐서 늘리려고 지네 대가리 하고 싶고.
그러니까 우리 밑으로 들어오라니까.
그리고 명가 지금 많이 접었어. 주축 세력들, 그
없어요.
그러니까요,
간부진들.
아니 지금 아니 지금 논문이 하는 소리가 논문이 하는 소리가 동대 캐릭을 키우고 있는데 동대로 넘어갈까 서대에 남아일까 그 생각을 하고 있대요.
지금 애들이 머리 쓰는 거예요. 지금 한 얘기가.
누가?
논문 명가 명가 부대장.
넘어가라 그래.
예, 근데 더 웃긴 건
음.
그러니까.
오늘 그 타협 얘기가 나왔는데 그 자기네가 뭐 오해도 있는 것 같다고 한번 그랬잖아요. 내가 승질 나갖고 명가 대장한테 얘기했잖아요. 어?
어.
지금 쿨이라는 놈이 부대장 됐다고 지금 무슨 도발하는데 알아서 해결하라고 내가 얘기했잖아요. 그 얘기가 이제 회의 아, 아, 그러니까
풀이 요즘 접속도 안 하고 원정대원으로 내려간 걸로 봐서 접은 것 같던데?
네.
가지고 명가 아니 잠수 타가지고 명가에서 완전히 난처해가지고 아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. 접속하자마자 그 지금 그 원탁 원탁님이 지금 미수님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희 측도 그 타, 타협에서 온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 얘기만 듣고는 듣고 어, 생각한 게 있었다. 근데 지금 당사자인 쿨이 그 쿨이 접속도 안 하고 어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다고 하면서 했나?
아, 보니까 독종도 의욕 있는 애들만 우르르 모여가지고 저도 금방 식을 것 같고.
나 지금 다 메모해놨어.
음.
다. 한마디 한마디 한 거.
오들이야.
오.
야. 오들이?
근데, 에?
하지. 다 내 밑으로 무릎 꿇어 가면서 원탁이 접수해주겠다 가지.
에. 거기서 또 한, 한마디 했다가 왜 게임 접으라고요?
<laughs> 어, 니가 왜 접노?
야 공이는 공이 들어왔어?
아니, 내가 막, 막 싸대고 싶었는데,
네?
공이야.
나 원탁으로 가,
어.
네.
대,
공의 이런 서대 회의 같은 거 공이 네가 가 나 대신 이제 언제까지
어, 제, 제 자리
우리
언제까지 내가 다니니?
있으면 제가 갈게요.
한마디도 못하고 왔다.
제 접속이 있으면 제가 참석하겠습니다.
아니 말하라고 보내줬디만 한마디도 못하고 나노.
아, 아니 한마디가 아니고요. 말할 건덕지도 없어요.
건더치가 없었어요. 나 솔직히 그냥 지네끼리 친분 쌓는데 우리 그냥 들러리 간 것 같았어요.
뭐, 뭐 얘기할 필요도 없고.
얘기하지. 다 됐고 우리 밑으로 들어오라고.
우리 지금 우리 꿀리는 거 없으니까 길드 합칠 필요도 없고 전쟁하는 사람도 예전보다 많아졌고
응?
뭐야?
우리는 아쉬울 게 없어.
아니 걔들 와도 와도 밥 잡아다니까 왜 받아줘요 걔들을. 우리끼리 오면 되지.
<laughs> 그러니까요.
걔들을, 걔들을 받아줬다가 걔들이 분란 일으켜서 우리가 더 힘들어질
아, 따라하지 말라니까 애들.
더 머리
아니,
수 있다니까.
당연하죠. 머리 아파. 지금 어느 정도 우리 물갈이 돼갖고 좋구만.
아니, 내 말은, 내 말은 뜻은 그 말이 아니잖아.
옛날에 얼마나.
<laughs>
알면서 가노.
야 근데 있잖아 오두야. 그 독종에 그 가, 누구 여자 하나 있더만.
네. 네.
걔 때문에
스물세 살.
걔가 해, 누구 아니야?
그러니까 걔는 내가 예 해미 걔는 목소리 이쁘더라.
해미?
<laughs>
아우, 진짜.
그럼 가만 땡겨온나?
걔만 빼오면 좋겠.
가만 땡겨버리겠다.
가, 가만 좀 땡겨온나?
고드 고구리한테 좀 얘기 좀 해야 되겠다.
진짜. 고고리 독종에다 박아놔야 되겠다. 걔 좀 땡겨서 다시 와라.
그래.
실
고구려하고 마트레이드 하자.
네 <laughs> 마트레이다.
아, 괜찮다.
햄! 마트레 마저레이.
고구리.
뭘, 뭘 괜찮은 형이 고, 고구리가 우리 전투에 얼마나 필요한 인재인데 형님 안 돼.
<laughs> 뭐라고?
젊은
아니, 그거 첩자로 심어 놓으면 되잖아.
첩자로.
어.
첩자로.
아니 독종 형이 독종에다 첩자 필요 없어요. 명가만 몰라도 독종 애들은 괜찮아.
어, 배 있다!
자, 빨리
아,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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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찍어라.
근데 독종,
핑 찍어라. 핑 찍어라. 핑 찍어라.
가는데 붙어서 움직여요, 얘.
독종 마음에 드는 게 그 보스
어선인데.
아.
오빠라는 사람 생각이 자를 거 싹싹
저거 보호구역이잖아.
작살,
보호구역.
자르고,
네?
지금 가지마.
작살 그만 찍고.
어, 지금 가지마.
아니,
보호구역 아니야?
네, 보호구역이에요.
기다려봐. 내 얘기 들어봐.
얘 보호구역을 훑고 오고 있어요.
내 얘기 들어봐.
어.
근데 이게 논문이가 문제도만 말하는 거 보면
어선 찍을 때
아,
잔머 그지
네.
보호지역에 들어가면 작살로 찍어가지고 돌려버려.
잔머리
여기도
참 말 안 이쁘게.
잔머리 어
작살캐 속정 오거든요? 여기는, 여기는 어선이고 여기 작살캐 속정이요.
이 게임 접을 테니까 잡아라 그거 같아.
와, 그런 필요 없어. 어선만 치면 칠 거라.
어선, 어선 가자.
지가 동대 가든 뭐 할든 우리가 뭘 할 바야.
그냥 가버렸으면 좋겠어.
저기.
전투 준.
일로.